곽튜브, 여친 공개 이틀만 결혼 시기 발표 삼 년 안에 사회 전현무 속전속결 엑's 이슈. 그야말로 속전속결이다. 곽튜브는 지난 십오일 방송된 엠비엔 채널 S 전현무 계획에서 여자친구와의 결혼 시기를 깜짝 발표해 눈길을 끌었다. 전현무는 곽튜브와 허심탄회한 결혼 토크를 나누던 중 오 년 안에 승부를 봐야 할 것 같다면서 전현무, 오 년 뒤 비혼 선언. 나 혼자 산다. 이십 년째 진행 등 스스로 기사 헤드라인까지 만들며 씁쓸해했다. 그러더니 그는 어쩔 수 없어. 그래도 억지로 하고 싶진 않다는 속마음을 터놓았다. 곽튜브는 이에 전 원래 빨리 결혼하고 싶었다고 말했고 전현무는 빨리 결혼 안 하면 나처럼 된다. 삼십오에서 삼십육 세쯤에는 결혼해서 안정을 해야 네 생활이 바뀐다고 현실 조언을 남겼다. 그러자 곽튜브는 알겠다. 삼 년 안에 결혼하겠다고 다짐한 뒤 전현무에게 결혼식 사회를 청했고 전현무는 흔쾌히 수락했다. 방송 이틀 전인 지난 십삼 일 곽튜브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열애 소식을 최초 공개했다. 해당 영상에서 곽튜브는 구독자들과 떠난 삼 박 사 일 여행 마지막 날 서로의 버킷리스트를 공유, 여자친구 있냐는 한 구독자의 질문에 장난기 없이 진지한 얼굴로 있다고 솔직하게 얘기했다. 소개를 통해 여자친구를 만났다는 그는 여행 크리에이터 직업 특성상 멀리 있을 때가 많은데 여자친구가 잘 이해해준다고 자랑하며 결혼 생각도 있다고 덧붙였다. 비연예인이냐고 묻자 맞다. 데이트는 주로 집에서만 한다고 털어놨다. 이보다 앞서 곽튜브의 절친이자 또 다른 여행 크리에이터 빠니보틀이 열애 사실을 직접 공개해 화제를 모은 바 있어 곽튜브의 열애 소식에도 뜨거운 관심이 쏟아지고 있다. 곽튜브 소속사 에스엠씨씨 측 또한 본인 확인 결과 곽준빈이 연애 중인 것이 맞다며 인정했다. 이후 곽튜브의 여자친구가 연하의 직장인이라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다. 한편 천구백구십이 년생인 곽튜브는 구독자 이백십일만 명의 여행 채널 곽튜브를 운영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최근에는 다양한 방송으로 활동 영역을 넓